남친은 직업군인이라 지금 오랜 훈련을 받고 있는데요. 남자친구가 졸업 후 새로운 사회 환경에서 만난 다른 룸메들이 자꾸 여자친구에게 잡혀 살지 말라고 의리되지 말라고 한다고 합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너무 당황스럽고 속상한데 저보다 주눅 들어있는 남자친구에게 뭐라고 말해야 위로가 될지, 그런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휘둘리지 않고 꿋꿋이 지낼 수 있는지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이런 경우가 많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일단 두괄식 룸메들 멍청합니다. 제가 이런 단어 안 쓰는 거 아시죠? 그 관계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잘. 여자친구와 무슨 관계인지도 잘 모르면서 뭐 의리 되지 말라는 둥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옳은 행동이 아니죠. 남의 연애사에 가끔 보면 남자친구 집단에서 잡혀 살지 마라, 뭐 의리 되지 마라 이런 말 하거든요. 그 친구들 대부분 잡아줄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러면서 안정적인 연애하는 친구를 막 무시하려고 하는 거죠. 야, 잡혀 살지 마, 어? 이렇게 하는 사람 연애 잘 못해요. 잡아줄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연애하는 사람 구박하는 거죠. 이 상황에서 우리 띵구님은 그냥 변함없는 믿음과 행복을 이야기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분은 룸메하고 뭐 잘 지내야죠. 룸메하고 뭐 싸워서 뭐 합니까? 곧 헤어질 건데. 그 대신에 내 사생활을 최대한 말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야, 너도 요즘, 요즘도 너 쩔쩔매고 다니냐? 그러면 아유, 뭐 그냥 그렇지 뭐. 야, 너 또 연락하고 왔지? 그럼 아니 뭐 끝 하는 거죠. 우리 띵구님이 특히 여기서 약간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 상태로 그냥 가면 결국 훈련은 끝나는 거고 우리 띵구님은 그냥 연애 잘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약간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룸메 분들한테 너무 화가 난 나머지 룸메야 나야? 그 룸메들 진짜 너무하네. 너무 속상해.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전화할 때마다 막 그 룸메에 대한 얘기로 전화 통화를 채우면 안 돼요. 전화할 시간도 없는데. 시간 아까워. 우리 남자친구 같은 경우에도 본인 생활 반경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사실 전화 끊고 그 친구들하고 같이 먹고 자고 씻고 해야 되는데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어요. 근데 사람이 이제 자아가 나뉘는 순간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에 대한 악담을 우리 띵구님이 계속 같이 하기를 원하면 남친도 자아가 구분되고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여친은 아, 그런 애들이 있구나. 그래, 룸메랑 훈련 잘 받아. 이렇게 해주셔도 되는 거예요. 전화를 할 때는 그 룸메들과의 시덥잖은 이야기 말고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둘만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그냥 둘만의 깨소금 같은 이야기를 하시고 그렇게 우리 띵구님께서 해주신다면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부터는 남자친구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우리 남자친구분이 잡혀 살지 말라는 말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이 관계에 문제를 일으킨다면 남자친구분이 잘못하는 거죠. 이건 뭐 룸메가 아무리 헛소리를 한다 해도 흔들리는 건 남자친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서부터는 남자친구의 몫이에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머리가 띵님 힘내시길 바랍니다. 빨리 훈련이 끝났으면 좋겠네요. 아마 남친분도 금방 괜찮아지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